11월 27일 월요일, 바로 예수님처럼. 2014년 생물학자들이 필리핀에서 한 쌍의 오렌지색 피그미 해마를 포획했습니다. 그들은 해마와 함께 그 서식처인 오렌지색 바다부채꼴 산호 일부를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캘리포니아 과학연구소로 가져갔습니다. 과학자들은 피그미 해마가 부모의 색을 물려받는지 아니면 환경에 따라 색이 변화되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피그미 해마가 갈색 새끼들을 낳자 과학자들은 물탱크에 보라색 바다 부채꼴 산호를 넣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오렌지색 부모를 둔 그 어린 해마들은 산호의 색과 같은 보라색으로 변했습니다. 태생적으로 연약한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능력에 의해 그들의 환경에 자연스럽게 동화되면서 생존합니다. 동화됨은 자연 속에서 유용한 방어기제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은 후 세상 속에서 믿는 자로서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바울 사도는 예수님을 믿는 신자들에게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우리 몸을 산 제물로 드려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권면합니다. 죄의 영향 아래 놓인 연약한 존재인 우리 신자들의 영적 건강은 성령님께 달려 있습니다. 이 세상에 동화된다는 것은 성경 말씀과 반대되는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바로 예수님처럼 바라보고 사랑하며 살 수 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세상과 동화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당신을 어떻게 변화시켜 주셨습니까? 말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로마서 12장 2절. 찬송 463장. 신자 되기 원합니다. 기도. 사랑하는 하나님, 날마다 예수님을 더 닮아가게 하소서. 아멘.
11월 28일 화요일. 깊이 들어가라. 바다에 놀러온 아버지와 딸이 있었습니다. 딸은 깊은 바다에 들어간 적이 없어 깊이 들어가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물 온도가 괜찮은지 먼저 발만 담가보렴. 약간 차갑지만 괜찮아요. 아버지는 딸을 이끌고 무릎이 잠길 정도까지 들어갔습니다. 딸은 여전히 차갑지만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갑자기 딸을 들어 깊은 바다에 던졌습니다. 딸은 잠시 놀랐지만 물 안에 몸을 푹 담그고 한참을 재밌게 놀았습니다. 아버지가 딸에게 소감을 묻자 딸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제가 물을 이렇게 좋아하는지 처음 알았어요. 그러자 아버지는 딸에게 말했습니다. 바다에 들어와 보지 않았으면 평생 몰랐겠지? 이제 앞으로 뭔가를 알고 싶다면 그 안에 푹 빠져보렴. 36개국에서 출간해 동시에 베스트셀러가 된 파울로 코엘로의 불이다 라는 소설의 일부입니다. 들어가 보라 라는 것은 결국 경험해 보라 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부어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은 그 안에 직접 들어가지 않고서는 결코 알 수 없는 놀라운 경험입니다. 주님이 예비하신 바다 같은 사랑 안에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십시오. 오늘의 말씀. 자녀들아, 이제 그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면 그의 강림하실 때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요한일서 2장 28절. 오늘의 찬송 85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오늘의 만나. 바다보다 넓고 깊은 주님의 사랑을 두려움 없이 직접 체험하게 하소서. 두려움을 물리치고 주님이 주신 무한한 사랑을 직접 체험합시다. 11월 29일 수요일. 내려놓으라. 키이스가 일하는 서점 주인이 이틀간 휴가를 떠나자 그의 보조원 키이스는 벌써부터 극심한 불안감에 사로잡혔습니다. 서점은 잘 운영되고 있었지만 매장을 잘 감독하지 못할까봐 불안감을 떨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는 온 힘을 다해 꼼꼼히 매장을 관리했습니다. 주인이 마침내 화상통화를 통해 그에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 자네는 매일 내가 보내는 이메일의 지시에 따르기만 하면 돼. 키스, 걱정하지 마. 책임은 자네가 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는 거야. 이스라엘이 다른 나라들과 갈등을 겪을 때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이와 비슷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 그것은 더 이상 애쓰지 말고 오직 나의 말을 따르라. 내가 너희를 위해 싸울 것이다. 라는 의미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수동적이 되거나 안주하지 말고 능동적으로 잠잠하라고 하셨습니다. 곧 상황을 통제하려 하지 말고 그들의 노력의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면서 하나님께 충실히 순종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그같이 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세상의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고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실 수 있다면 우리는 확실하게 하나님의 피난처와 힘이 안전하다는 것을 믿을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통제하는 것에 대한 책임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말씀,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시편 46편 10절. 찬송 70장 피난처 있으니. 기도. 하나님은 저의 어려움을 아십니다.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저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맡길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11월 30일 목요일, 수고의 기쁨. 미국 에모리 대학교의 정신의학과 전문가인 그레고리 번스 박사는 돈이 사람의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연구했습니다. 실험은 매우 단순했습니다. 사람들은 매일 두 기계 앞에서 하루를 살아갈 생활비를 받아갑니다. 한 기계는 앞에 서기만 하면 돈이 나왔고 다른 한 기계는 버튼을 누르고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돈이 나왔습니다. 두 기계를 통해 얻는 돈의 액수는 같았습니다.
번스 박사는 매일 돈을 받을 때마다 사람들의 뇌에서 일어나는 반응을 체크했습니다. 그 결과 자동으로 나오는 기계에서 돈을 받는 사람들보다 복잡한 조작을 통해 돈을 받는 사람들이 더 큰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측정 결과 즐거움을 느낄 때 생성되는 도파민 물질이 몇 배나 많이 생성됐습니다. 사람들은 도박이나 복권 등으로 일확천금을 노립니다. 많은 돈이 갑자기 생기면 인생이 매우 즐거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번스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진정한 만족감을 주는 것은 땀 흘린 대가로 얻은 정직한 소득입니다. 번즈 박사의 이 연구는 뉴욕타임스, BBC, 사이언티스트, CNN 등을 비롯한 세계 여러 공신력 있는 기관에 소개된 유명한 연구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돈에서 행복을 찾도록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음의 탐욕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주신 정직한 손으로 떳떳한 소득을 구하십시오. 오늘의 말씀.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시편 128편 2절. 오늘의 찬송 422장 거룩하게 하소서. 오늘의 만나. 주님, 남의 것을 탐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정직하게 살게 하소서. 욕심을 버리고 부당한 대가를 바라지 않는 성실한 마음을 가집시다. 12월 1일 금요일. 창조된 이유. 20세기 최고의 바이올리니스트로 불리는 프리츠 크라이슬러는 공연과 연주로 많은 부를 얻었지만 수익의 대부분을 기부하며 검소하게 살았습니다. 크라이슬러가 유럽을 여행하던 중 너무나 마음에 드는 바이올린을 만났는데 값이 너무 비싸서 전 재산을 팔아도 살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몇 달 동안 열심히 돈을 모은 크라이슬러는 다시 그 악기점을 찾았으나 바이올린은 이미 다른 부유한 수집가에게 팔린 상태였습니다. 크라이슬러는 수소문 끝에 수집가를 찾아가 그 바이올린을 팔라고 부탁했지만 수집가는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크라이슬러는 그렇다면 바이올린을 한 번만 연주하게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바이올린을 켤 줄 모르는 수집가는 이 물건이 도대체 얼마나 좋은 소리를 내는지 궁금했기에 크라이슬러의 부탁을 들어주었습니다. 크라이슬러는 능숙하게 연주를 시작했고 수집가는 거장의 연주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연주가 끝나자 수집가는 크라이슬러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 바이올린을 소장할 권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바이올린을 가장 잘 활용할 당신에게 그냥 드릴 테니 부디 이 아름다운 소리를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주시길 바랍니다. 구원받은 우리의 삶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창조된 인생의 진정한 목적을 깨닫고 주님의 손에 들려 귀한 복음의 도구로 쓰임 받으십시오. 오늘의 말씀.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이사야 43장 7절. 오늘의 찬송 76장 창조의 주 아버지께. 오늘의 만나 주님의 손에 들려 귀한 복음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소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대상을 제대로 알고 똑바로 전합시다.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